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참 다양한 일들을 나타내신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불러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게 하심으로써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또한 때로는 우리에게 주신 은사대로 그렇게 다양성을 존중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아니신가 하는 고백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능력이 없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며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고 또한 능력이 출중한 자들을 부르셔서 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만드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발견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또 하나님의 손과 발로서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다짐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 바로 은사라고 불리는 것이지요. 일반적으로 영어로는 기프트라고 번역이 되는데 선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특별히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은사라는 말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 시대를 살아가며 발견하게 되는 수많은 은사들이 있지요. 누군가는 가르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고, 누군가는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으며, 누군가는 분별하는 은사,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양한 선물을 부어주시고 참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 은사를 사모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사를 사모하는 것처럼 고린도전서에는 이천 년 전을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인 고린도 교인들도 하나님의 은사를 무척이나 사모하고 있었다는 것이 말씀을 통해 발견되게 됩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이라는 넓은 지면을 할애해서 성령의 은사가 어떠한 것이며 그것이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고린도 교인들도 이미 성령을 체험했고 성령의 은사를 충만하게 누리고 있는 상태였는데 바울은 그들에게 다시 편지를 보내어 그 성령의 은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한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상기시키고 있다는 것을 볼 때에 그들 가운데 성령의 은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많은 오해로 난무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다양한 은사가 무엇을 지향하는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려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우선적으로 성령의 은사는 예수를 주라 고백하게 만드는 놀라운 고백을 만들어낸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것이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제 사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성령의 은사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이제 다양한 은사에 대한 바울의 설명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은사가 다양하다는 것을 언급하면서 동시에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주시는 분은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다양한 표현들을 통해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는 성령이 같다, 오 절에는 주는 같다, 그리고 육 절에는 하나님은 같다라고 함으로써 결국 이 성령을 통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렇게 다양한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바울은 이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것은 유익하게 하게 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고린도 교인들이 다양한 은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다시 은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은사의 가장 중요한 측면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는 것이며 또 그렇게 다양한 은사를 주시는 분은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먼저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고린도 교회 내에 이 은사를 중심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갈등하고 있는 모습이 발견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쩌면 성령께서 그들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그 선물로서의 은사를 받은 그들의 삶은 서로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고 또한 자신에게도 유익이 되지 못하며 공동체 전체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공동체를 분열시킴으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되고 또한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므로 자신에게도 큰 상처가 되는 일들을 만들어가고 있었기에 바울은 다시 성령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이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분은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며 그렇게 성령의 은사는 유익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 유익함이라는 것이 가리키는 바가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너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사를 사모하는 자들입니다. 또 우리 가운데 누구는 풍성하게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 누릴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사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 만큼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은사를 받아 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은사가 추구하는 바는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시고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으로 부르셨는데 그것을 위해 은사를 주신 하나님이실 텐데 우리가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선물로 여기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기에 충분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추구하는 은사는 어떠한가요? 나를 내세우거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추종하게 하거나 그것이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것이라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선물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 우리 한국교회에는 이 은사와 관련된 다양한 이단과 사이비들이 등장했었습니다. 교회를 분열시키고 기성교회를 믿지 못할 교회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다양한 악용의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해야 할 성령의 은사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로 하나 되게 하는 것, 우리로 한 몸 되게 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으로서 그 성령께서 거주하시는 성령으로서 함께 하나로 지어져 가게 하는 것, 그것이 성령의 은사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큼 그러한 다양한 은사를 발휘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러한 것이 없더라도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면 어쩌면 그 하나됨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은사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마음을 품어 나아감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의 목적을 성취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